흑석리버파크자이 316동 3호 라인 중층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분리형 34평인데 분리형 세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한 부분은 투룸 부분이 되겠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보시다시피 우측과 앞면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좌로 돌면 이제 작은 방이 보이죠. 원래는 이 작은 방 옆에 보이는 이 벽이 원래는 트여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저쪽에 작은 방 하나 더 있고 화장실이 있어야 되는데 이 벽으로 이 부분이 막혀서 저쪽이 원룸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투룸을 보겠는데 첫 번째 작은 방을 보시면 우측에 이게 거울이 있는 걸 보아해서 붙박이장이 되어 있겠죠? 네, 역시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면 장점이 테라스가 있네요. 자, 테라스를 열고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를 열고 나가면 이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밖에 좀 내려다보면 이 조망이 나옵니다. 자, 이 조망이 나오고 다시 들어가서 작은 방을 붙박이장을 지나서 다시 이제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가다 보면 또 우측에 뭐가 있을까요? 화장실 있겠죠? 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 쪽에서 바라본 주방과 거실이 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오늘 햇빛이 안 떠서 어두운데 불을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켜보면 환합니다. 원래는 햇빛 뜨면 정말 환하겠죠? 자, 싱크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븐과 후드, 그리고 식기세척할 수 있는 곳이 있겠죠? 식기세척기는 뭐 설치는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 보면 이 풍경이 나옵니다. 설거지하면서 볼 수 있는 풍경이 되겠고요. 자, 수납장을 쭉 둘러보시고요. 냉장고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도 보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정면에서 바라본 거실이 되겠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빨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고요. 순정이 되어 있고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게 아마 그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수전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을 문의하시는 부분인데 요거를 눌러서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층으로 세탁기와 건조대를 놓을 때는 이쪽으로 밀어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베란다에서 바라본 거실 풍경이 되겠습니다.
자, 정면에서 거실에서 내다본 풍경을 보겠습니다. 자, 역시 앞에 공원이 보이죠? 옆동이 321동이고 UME 아파트가 보이고 구립, 흑석 어린이집이 저 멀리 보이죠? 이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답답하지는 않죠. 조망이 확 트여 있다. 그리고 이쪽에 정상적으로 하면 이게 남서향이라서 굉장히 햇빛이 따스하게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집 구조가 되겠습니다. 앞이 막혀 있지 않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들어가서 보면 안방에 붙박이장이 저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뭐 안 열어봐도 되겠죠. 열어볼까요? 이런 구조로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나가보면 또 이런 조망이 나오고요. 자, 베란다에서 우측을 보면 피난구가 보이고 물을 쓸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조망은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자, 가로질러서 정면으로 가면 화장대가 나오죠. 화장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원래는 여기가 이제 부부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있었는데 분리형 세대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두 개가 원룸에 할당되다 보니까 여기 우측에가 화장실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부부 전용 화장실 되겠죠. 원래는 우측에 있고, 근데 여기가 원래는 이제 그 옷장이 돼야 되는데 옷장이 없는 거죠. 옷장이 붙박이장하고 화장대가 이렇게 있다. 근데 장점은 이거예요. 분리형 세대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하나라고 우리가 생각이 쉬운데 다른 아파트는 하나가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예요. 34평에서 그런지 몰라도 부부 전용 화장실이 물론 간단하게 돼 있어요. 뭐 여기 그 샤워라든가 그 샤워 부스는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자그마한 화장실과 그다음에 화장대, 그리고 방, 베란다, 붙박이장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고 나머지 구조는 거실과 주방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가족 공동 화장실 하나 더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화장실 두 개예요. 분리형 세대는 그러면 총 합치면 원룸까지 합치면 화장실 세 개가 되는 거죠. 그 점이 좀 다른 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작은 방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현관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4평형 분리형 세대에서 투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